달리려면 녹화를 안 해야죠. <laughs> 기름을 쫙 뿌리는데.
스키장 투어.
그러니까 우리도 뭐 방학 특집에 우리한테 방학이란 혜택이 주어지는 건가요?
그렇지, 그렇지.
예.
방학은 학교 가고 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아무리 저희가 쉬어라 쉬어라 해도 여러분은 프로지 않습니까? 아무리 쉬어라 해도 <laughs> 방송을 위해 노력하시는 걸 저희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뭐야?
그래서 완벽한 휴식을 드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예, 정말로요?
네, 그래서 이번에 산골 마을에 가시면 예, 아무래도 저희가 옆에 있기 때문에 눈치가 보여서 맨날 그렇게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저희는 따라가지 않겠습니다.
산골요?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땐.
따라가지 않겠습니다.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땐.
왜?
따로 여행 가시게요?
아, 진짜로요?
그거 어떻게 해요, 카메라하고 다.
아니 진짜 이거 농담으로 받아들일 게 아니고 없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촬영해야 돼요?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땐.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카메라하고 다.
아니, 없는 게 아니고 우리를 간섭 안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간섭도 안 하고요.
예.
아예 안 따라가려고요.
야.
아예 안 따라가려고요.
야. 나 감독님 또 저녁에 술 약속 있구만 또.
그게 아니라
아니, 저 뭔 소리고 지금?
아니 그러니까 감독님, 그러니까
우리를 버리는 것도 아니고.
제가 볼 땐 지난주에 회의 안 했네요.
우리끼리 가서 분량 다 뽑아오라는 거야, 산에 가가지고.
그러니까 회의를 안 했어.
아니, 촬영 누가 해요?
방송을 맞아 저희 스태프도 오늘 그냥 방학하기로 했습니다. 예, 오프닝 촬영 끝나면 다들 그냥 각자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뭐야, 우리 방학이 아니잖아.
영석아.
영석아! 우리 방학.
아니, 고정 카메라가 있는 건 알겠는데요.
이게 그 약간 뭐 트루먼 쇼 같은 거예요, 그냥?
아니, 그럼, 뭔 소리야? 아니, 그럼, 뭔 소리야? 공감할 수 있는 얘기를 하세요.
아, 트루먼 쇼,
혼자 뭐,
들어오시면 엎드렸어요?
트루먼 쇼.
영어 쓰고 있어. 그러면 타이트한 이런 촬영 누가 합니까?
네?
타이트하게 이렇게 뭐 찍는다든지 이를테면.
저희가 카메라도 한 두세 대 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서로 좀 찍으시고.
야.
아니, 이를테면 강철 감독님이 안 오시더라도, 이를테면 이걸 다룰 수 있는 사람이 최소한 어느 정도는.
VJ 분들이라도 오셔야 되는.
테이크 하시는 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VJ분들 오지, 기본적으로. 그건 찍어야 되니까.
그래서 VJ분들도 전혀 가지 않고요.
어? 테이프 누가 가려요?
여러분 그냥 오늘 상황을 잘 이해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가는 시골 그 산골 마을에는 반경 한 5km 이내는 민가가 없어요. 반경 한 5km 이내는 민가가 없어요. 그냥 거기서 편하게 여러분 그냥 뭐 소리를 지르시든 주무시든.
예. 휴대폰은 터져요?
아니, 이게 내가 살다 살다 이런 방송 처음 해본다, 내가.
그래서
형님, 이게 무슨 방학이 더 힘들죠, 저희가. 아, 그 방송 분량 감독님, 정말 우리 쉬고 가서 밥 해 먹고 그런 거를 그냥 방송에 내보내신다고요?
아니, 가서 가만히 있다, 가만히.
방송 분량 5분 나오면 5분만 내겠습니다. 나머지는 저희가 하이라이트 낼게요.
그러면은 그 우리 상황이 어떤지 막 궁금해가지고 오시면 안 돼요?
저 궁금하지만 참겠습니다.
진짜 참아야 돼요. 절대 오지 마세요.
아니, 그럼 여기서 헤어지면은 내일 클로징 할 때까지 안 본다고요?
네, 이별입니다.
자,
아, 그게 말.
차 타고도 잘 찾아가시고요.
그러니까 다른 약속이 있다니까 내가 보니까.
주소 드릴 테니까 차 타고도 잘 찾아가시고요. 주소 드릴 테니까 거기까지 가셔서 1박 하시고 씻고 그러고 계세요.
다른 약속이 있다니까 내가 보니까. 괜찮은데요?
이게 너무 무섭다.
네.
아니, 내가
이게 가능해?
그거 진짜.
우리 1박 2일 처음에 할 때 차에 그 카메라 달고 그때 PD가 차에 탑승 안 한 것만 해도 우리 얼마나 놀랐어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아예 자체를 오지 않는다는 거 알아?
24시간 다.
완전 안 오고 있대.
그러니까 우리가 찍고 우리가 테이프 깔고.
우리가 죽일 거잖아. 예. 자, 스타트 버튼 하나.
그냥 배터리 먹은 거 아니야? 아까 뭐 씹던데? 이게 5시간 씹던데, 이게. 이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 이 시스템이 방송국에 정착이 되면 이제 PD 감독이 없어질 수도 있는 거지.
아니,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게.
아니 근데 진짜 이거 아니 그러니까 방송이란 개념을 아예 깨버린 거 아니에요, 형.
아니.
그죠?
그리고 뭐 어쨌든 쉬는 거 아니에요, 형님? 가가지고 이런 기회가 어딨어. 방송 분량 신경 쓰지 말래잖아. 저녁 12시에 보는 건데.
아니.
왜 우리 이거 실험했었잖아. 자라 그러면 못 잔다니까. 맞아, 맞아.
이게 그러니까 형 트루먼 쇼예요, 트루먼 쇼.
그게 뭐야?
그래, 어디 가다.
트루먼 쇼. 트루먼 쇼.
한 번에 이걸 위해서 그렇게 오랫동안 잠복해 있었던 거야?
자, 진짜. 간다.
가시는 길에 뭐 점심 정도 드시면 되니까.
주소.
자, 점심 용돈이고요.
돈은 많이 주시지. 아.
목적지 주소고요.
이게 어디예요?
여러분 가다가 보면
인제네, 강원도.
인제다.
이게 내비에 나와?
기린면?
얼마 줬어?
저
얼마 줬냐?
2만 원.
아, 좀 이제 그러시지 말라 그래요.
2만 원이 2만 원?
5,000원짜리를 먹어도 25,000원인데.
저녁은 재료는 거기 있는 거예요?
아, 거기 뭐 할머니가 거기서 드시던 게 있는데.
여기 기린면은 끓여 먹어도 되는 거예요? 여기 기린면은 끓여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 진짜 나쁘지 않았어. 허를 찔렀어, 허를 찔렀어.
아, 먹을 건 안 줘.
허를 찔렀어, 허를 찔렀어.
끼리면, 끼리면.
인제군이 끓여주는 기린면.
선생님 수고하셨고요. 자, 스태프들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촬영하는 옷 저 배워야 안 되나?
네, 가르쳐 드릴게요.
예?
아니, 이거 사실 제가 좀 알긴 아는데.
테이크 까는, 승기가 잘 알잖아, 테이크 까는 거라.
이거는 알겠다.
이건 알지.
에이, 이건 못합니까? 방송 경력이 15년입니다. 자,
오, 알아요.
그리고 이제 빨간 버튼.
요거 빨간색, 여기 있지, 빨간색.
예.
요거 누르면은 녹화되는. 잠깐만, 안 나오는데?
네, 됐어요.
자, 오, 다 아네.
이거 올리고, 녹화.
빨간 거 누르고.
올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딱 누르면
예.
네.
촬영되게 하다가 녹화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아, 너무 가까워요.
이렇게 생겼구나.
얼굴 크게 나와요, 얼굴 크게.
보조개 봐봐.
나오고 있어요? 승기야. 오, 잘 나온다. 오, 잘 나와, 잘 나와, 잘 나와. 아우,
그죠? 가발 아니죠?
이거 되고 있는 거야?
자, 탑승하시죠.
자기 머리죠?
저희도 빨리 가야 되니까.
아, 어딜 그렇게 빨리 가시게. 오늘 촬영 날인데.
This song is dedicated to you, my first love, my one and only. You'll always be my baby.
방송 분량 걱정하지 마, 진짜. 진짜.
Merry Christmas.
이 평소랑 전혀 다른 그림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건 우리가 알아서 메이킹을 잘 해볼게.
아, 근데 솔직히 힘 좀 빠지는 게 지금 스태프들 반 갔잖아. 우리 시작인데 스태프들 조금 전에 뭐라고 하는지 아니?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 클로징 할 때 가는 거지. 카메라도 지금 가다가 강찬 감독님이 야야야 떠나는 거 찍어줘라. <laughs> 지금 다 떠나는 건 거야.
서비스 컷, 서비스 컷.
지금 차에 탔다가 다시 나온 거라니까. 근데 강 감독님 머리가 있는 거야. 떠나는 거를 찍어줘라. <laughs> 여기서 떠나는 거는.
자, 이거 지원이 형 거죠?
촬영은?
촬영은 이제 역시 요거 누르시면 돼요.
아까 전에 오케이. 한 시간마다
그러면 나머지 테이프 어디다 넣어요? 또 괜히 찍어놓은 거에다 잘못 또 끼는 거 아이가?
순서대로 해놨어요. 여기 숫자도 다 적어놨고요.
뭐 1번, 2번.
예. 지금 원하는 걸 한번 맞춰요.
분명히
그리고 맞히시면은 잠그시면 될 것 같아요.
폴더 풀고 승기 저거 자꾸 승기 더 가르쳐줘. 승기 네네 하지만 쟤 잘 몰라.
안 해요, 다 알아요, 이제.
또 실수한단 말이야.
자,
저기 카메라 돌리세요, 카메라.
종민아, 카메라 돌려라.
그 다음에 이거를 돌리세요.
어?
지금 돌려요? 녹화요?
어, 녹화해놔야지.
그럼 슬레이트 안 쳐도 되나?
슬레이트는 어떻게 해요?
슬레이트 쳐야 돼, 뒤에서. 가운데 앉은 사람이
들고 있어요, 지금.
차 돌려.
이거 배터리는 이거고.
네.
이거 배터리는.
이거 배터리는
다 쓴 거 없다. 일단 그래도.
배터리가 이게 이걸로 충.